우리 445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네. 광명한 그 빛 맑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우리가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우리의 길 되시고 우리에게 밝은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인생의 길을 잃어버릴 염려가 전혀 없게 되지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지치기도 하고 또 우리의 인생이 상하기도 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고 시험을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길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태산을 넘어가는 것 같고 캄캄한 밤을 다니는 것 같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고달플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밝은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의 등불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어떤 육체로 우리가 살아가든지 상관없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길이 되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막의 샘을 허락해 주시고 광야의 길을 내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무수히 많은 기적적인 사건들을 일으켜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하늘의 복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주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승리했던 비결은 날마다 주님과 동행했던 삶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을는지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은총 속에서 우리를 품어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어디에 있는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그 은혜로 감싸주시고 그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곳곳에 차고 넘치는 은혜를 공급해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저청중앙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저청중앙교회 어제 저녁에 더 마가다락방 기도회를 시작했어요. 저희 저청중앙교회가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해요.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좀 성도들 마음 안에 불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그래서 성도들이 똘똘 기도로 뭉치고, 그러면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부흥하면 그때 교회가 성전을 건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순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성전을 건축하기에 앞서서 기도해야 성전 건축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청중앙교회 기도로 뜨거워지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기도의 은혜가 깊어지는 교회, 성령의 역사가 날마다 나타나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교회, 믿음의 사건이 나타나는 교회, 이 제주에서 가장 능력이 많은 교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복음의 전달자로서 가장 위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저청중앙교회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저청중앙교회를 뜨겁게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가 뜨거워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또 마가다락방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하늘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세 분 장로님을 비롯해서 아버지 하나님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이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하늘 보좌를 움직일 만큼 뜨겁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러 가지 아버지 삶에 궁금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가 부흥이 필요할 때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성전을 건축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가장 먼저 기도로 뜨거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뜨거워질 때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고 기도로 뜨거워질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기도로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뜨거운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교회, 뜨거운 영혼을 가진 교회, 저청중앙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저청중앙교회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오늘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의 사건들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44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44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4장 1절부터 13절 함께 봉독합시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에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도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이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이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을 결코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요셉이 형들을 시험했어요. 마지막으로 형들을 한 번 더 시험하죠. 형들이 곡식을 싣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오늘 1절을 보면 요셉이 그 자기 집 종 청지기에게 명령을 하죠. 양식을 각 자루에 넣고 또 각자 돈도 넣고 베냐민의 자루에는 은잔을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들이 떠났어요. 떠난 후에 조금 뒤에 이 청지기가 쫓아가서 너희가 왜 우리 주인의 물건을 훔쳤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 그들이 펄쩍펄쩍 뛰었죠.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여기 왔을 때 우리의 자루에 돈이 그대로 있었는데 그 돈도 우리가 두 번째 올 때 다 가지고 왔고 우리가 그래서 우리의 진실함을 증명을 했는데 우리가 그렇게 도둑질할 사람들은 전혀 아닙니다. 형들이 그렇게 대답을 했죠. 그런데 이제 이 요셉이 보낸 청지기가 그러면 자루를 뜯어보자 했겠죠. 풀어보자 했겠죠. 그래서 자루를 풀어보니까 문제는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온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베냐민이 이 애굽으로 오는 것을 야곱이 극구 말렸죠, 사실. 그런데 이 요셉의 형들이 겨우 설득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왔거든요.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이 시몬이 이때 이제 볼모로 잡혀 있었는데 시몬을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이 다 요셉이 형들을 시험하기 위한 계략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베냐민을 데리고 왔는데 세상에 베냐민의 자루에서 돈이 나왔어요. 그런데 형들이 뭐라 그랬어요? 그 자루에서 누구의 자루에서 나오든지 그 사람은 죽을 것이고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베냐민이 죽으면 누가 슬퍼할 거예요? 아버지 야곱이 엄청 슬퍼하겠죠. 이건 상상할 수, 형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난 거죠. 우리가 이 입장이라고 한번 가정해봐요. 아마 절도를 했을 거예요. 저 같으면 절도를 했을 것 같아요. 아니, 베냐민의 자리에서 나올 수 없는 게 나왔잖아요. 지금 형들의 인생에 가장 큰 시험이 찾아온 거예요. 저는 이거보다 더 큰 시험이 사실 우리 인생에 발생할까 싶기도 해요. 이것보다 더 큰 시험이 어디 있을까? 정말 큰 시험이 찾아왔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사실 있죠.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 내가 의도하지 않은 일이었는데 거기에 깊이 휘말릴 때, 그래서 손도 못 써봤는데 상황이 급격하게 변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구나. 내 인생은 끝났구나. 나는 죽었구나.
내 인생은 이제 아무 희망이 없구나. 아마 형들이 그랬겠죠. 이제 아무 희망이 없구나. 여기서 어떤 그 무슨 희망을 바랄까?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이 상황이 어떻게 될지 성경을 읽어서 다 알지만 우리의 형들이라고 가정해봐요. 모르죠. 사실 시험이 무서운 이유는 시험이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다 라고 안다면 시험에 인내하겠죠. 버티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시험인 줄 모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형들이 시험이 요셉이 동생인 줄 알았으면 아, 동생이 우리를 시험하려고 했구나 라고 해서 이 시험을 이겨냈겠죠. 시험을 가볍게 여겼겠죠. 그런데 요셉이 동생인 줄 모르잖아요. 그리고 요셉이 시험이라는 것도 모르고 지금 형들의 입장에서는 이 상황에서는 죽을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의 시험이 딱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실 때 하나님이 너 이거 시험이다 라고 말하고 시험하지 않아요. 전혀 시험인지 모르고 우리는 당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너무 고통스러워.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시험이 와요. 성도 여러분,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신을 바짝 차려요. 시험이 왔다고 해서 무너지면 안 돼요. 시험이 왔다고 해서 믿음에서 후퇴해버리면 안 돼요. 시험이 왔다고 해서 포기하고 도망가 버리면 안 돼요. 시험이 왔다고 해서 하나님을 포기해버리면 안 돼요. 성도 여러분, 오히려 그 시험 속에 어떤 시험이든지 어떤 일에 휘말리든지 이 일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기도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방법을 익히고 또 익혀야 해요. 왜냐하면 시험은 그 당시에 매우 힘들지만 어떤 시험이든지 그 시험은 반드시 복으로 이어집니다. 복으로 이어지지 않는 시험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형들은 이 시험을 끝나고 나서 형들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복을 받아요. 동생이 애굽의 총리잖아요. 애굽 고센 땅에서 가족들이 내려와 살게 되잖아요. 지금 심각한 가뭄이잖아요. 7년 가뭄이니까. 이 7년 가뭄을 대부분의 주변 사람들은 아마 악소리를 내면서 고통을 당했을 것인데, 야곱과 이 형들의 가족들은 요셉으로 인해서 이 엄청난 가뭄을 이겨낸 거죠. 엄청난 복이 된 거죠. 시험을 이김으로써. 성도 여러분, 어떤 시험이든지 그 시험은 이기면 반드시 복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험은 그 시험이 하나님의 시험인지 모른다는 데 있어요. 시험인 줄 알면 이겨내죠. 모른다는 데 있어요. 형들이 요셉의 시험인 줄 몰랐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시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시험인 줄 모르고 시험을 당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이다 여겨야 돼. 여기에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을 것이다 믿어야 돼. 어떤 시험이 오든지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찾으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시험이든지 극복하게 될 것이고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만날 것이고 시험을 이기면 반드시 그 시험은 우리에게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형들의 입장에서는 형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을 만났습니다. 베냐민은 목숨을 잃을 상황이고 자신들은 종으로 전락할 상황이고 자신들이 그 옛날에 요셉을 종으로 팔았는데 이제 자신들이 애굽의 종이 될 긴박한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형들 앞에서는 이 시험을 이길 수 없는 너무 큰 시험이었지만 오늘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시험이 이런 방식으로 찾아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이것이 요셉 동생의 시험이라는 것을 몰랐던 형들처럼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고난을 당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것을 모르고 환난이나 고난을 당할 때 인생의 어려움을 맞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짝 정신을 차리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험 가운데서도 피할 길을 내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시험을 이기면 이 시험이 반드시 복이 된다는 것을 믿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